오늘은 참된 믿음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3월 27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보여준 믿음의 본. 고린도후서 4장 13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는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민수기 13, 14장은 모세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탐하기 위해 보낸 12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들은 40일 동안 그 땅을 탐험하고 큰 포도송이를 포함한 그 땅의 풍요로움의 증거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격려했지만 나머지 10명의 정탐꾼은 그 땅이 위험하고 거인들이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혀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신앙에 진노하셨고 그 결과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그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안심시키려고 노력했지만 그들은 믿기를 거절했습니다. 주님께서 10명의 정탐꾼의 보고에 대해 말씀하신 것에 주목하십시오. 그들이 탐지했던 땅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악한 보고를 하여 말하기를, 민수기 13장 32절 한글 킹제임스 성경. 그들의 보고를 악하다고 말한 사람은 여호수아나 모세가 아닌 주님이셨습니다. 그들의 보고가 그분의 말씀과 상반되었기 때문입니다. 악한 보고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인들을 정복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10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승리를 무시하고 모세가 그들을 곤경에 빠뜨렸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민수기 13장 32에서 33절에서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 배우십시오. 당신에게서 악한 보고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되십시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우리가 동일한 믿음의 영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여 말합니다. 말씀은 당신의 건강이나 번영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삶과 미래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 일치하여 동일한 것을 고백하십시오. 당신의 감각이 무엇을 인식하든지 상관없이 믿음으로 가득 찬 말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고 항상 승리한다는 것을 알고 당신의 믿음의 고백을 굳게 붙드십시오. 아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막상 어떤 문제와 상황을 맞닥뜨리면 세상의 정보를 찾기에 분주하며 세상의 정보를 더 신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느낌과 경험에 철저한 신뢰를 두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육신적으로 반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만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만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을 끝까지 붙잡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기 때문에 나의 느낌이 너무나 사실적이고 나의 경험과 세상의 정보가 너무나 사실적이고 때로는 진리처럼 다가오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며 하나님의 말씀에만 나의 믿음의 근거를 두겠다고 결단하십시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들을 너무나 쉽게 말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악한 보고라고 말씀하시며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이러한 상황들은 우리 안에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우리 안에 부정적인 상상력을 불러일으킴으로 말미암아 촉발시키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상황이 만만치 않아요. 그러나 나는 그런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나의 현실은 부족한 것 투성이에요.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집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보셨던 그림들을 보게 되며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나에게 그렇게 크게 보였던 상황과 문제들이 메뚜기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라고 말씀하신 것에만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고 하신 것에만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에만 집중하십시오. 우리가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행한다면 말씀이 말한 바대로의 능력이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지혜가 풀어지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형통함이 풀어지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승리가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해답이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능력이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승리라는 것을 확신하십시오. 오늘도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서 역사하는 믿음의 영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에 동의하여 말합니다. 나는 건강, 번영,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나를 강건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서 역사하는 믿음의 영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에 동의하여 말합니다. 나는 건강, 번영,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나를 강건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